그 당돌한 여자 그 이야기를 했는데 그 Seo Jookyung 씨 하면 행사의 이제 여왕으로 유명하신데 이건 뭐 언제 들어도 진짜 흥이 나거든요.
네. 여왕이죠. 아, 그럼요. 사실 몸져 누우셨던 분도 이 노래 들으면 잠깐 일어나서 춤추고 다시 누우시거든요.
아하, 점프선이에요.
예. 아, 그럼요.
예, 예.
이거는 뭐.
아니 근데 이 노래 때문에 행사 엄청 많이 들어왔죠.
행사를 한 15년 동안 한 달이면 하루를 쉬는 날이 없었는데요.
예.
와, 부럽다. 15년을.
많이 섭외가 들어온 어떤 그런 특정 날짜들이 있어요. 그래서 주말을 낀다거나 이러면 하루에 한 27개까지 들어와 본 적이 있고요. 18, 네.
하루에요?
하루에 27개를
27개요?
못하죠.
했어요?
못하죠.
못하죠.
아니 24시.
섭외만 들어와요.
아니,
와.
행사 여기 저기 안 댕기고 한 자리에 서서 노래를 27개 불러도 하루 종일 걸리겠다.
그렇죠, 그렇죠.
어?
네, 그래서 저는 아침부터 행사만 하는데도 그 코스대로 빨리 이동을 해야 되니까 5개밖에 안 해봤는데.
야, 27곡. 그러면 5개를 칠 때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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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예요, 코스가?
네네네. 네, 코스가 주로 전주에 들어온다 그러면 광주에 들어와요.
기억나요? 예.
그럼 나주에 들어와요. 영암에 들어와요. 강진에서 끝나요.
야, 코스 좋다.
<laughs> 이런 식으로.
코스 좋아.
네. 그렇게 잡히게 되더라고요.
아, 코스 좋아. 예.
당돌한 여자 한 곡으로 저희는 이제 선불을 받고 가니까.
그 다 선물이죠.
네, 선불 안 주면 안 움직이니까.
아예 갔는데 안 줄 때도 있거든요. 그래서 선물 받아야 돼요.
네, 맞습니다.
예.
뛸 때도 있고 하니까 한 70억 정도 현금 벌었던 것 같아요.
갔는데 막 다른 거 주고. 얼마요?
70억.
당돌한 여자로요?
네.
한 곡으로요?
네.
아니, 그런 그 전부 합쳐서?
그냥,
근데 어떻게 70억을 벌어?
<laughs> 그만큼
네.
그만큼 바빴다는 거지.
많이 행사를
15년을 하면.
난 이게 지금 어느 나라 얘기인가 하고 듣는 거예요.
박리다매로.
그만큼 어머니 많이 여기저기서 많이, 많이 많이 불린 거죠.
근데 왜 목소리가 다 떨려 그래? 목소리가 다 떨려?
네, 맞습니다.
와.
네.
아니, 매니저예요, 매니저.
매니저도 저는 없었어요. 전 제가 일하는 그 운전해주는 동생만 두고
혼자 했어요?
네.
일했어요.
아니, 그러니까 매니저도 안 주고 지가 혼자 다 먹었다는 얘기 아니야.
맞아요.